안녕하세요. 이것이 신앙고백이다 시리즈 7권 중 두 번째 책 돌드레히트 법규 1장 오류 8번째 시간입니다. 1장의 주제가 하나님의 영원한 선택과 유기인데, 아르미니우스파는 이것에 관하여 어떤 억지 주장을 하는지 여덟 번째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책이 있으시면 책 335페이지, 335페이지를 펴서 우리가 한번 그들의 억지 주장을 한번 파헤쳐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저는 335페이지로 왔습니다. 자, 그들이 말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그릇된 자들이 아르미니우스파가 가르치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공의로운 의지로 인해 단순하게 아담의 죄와 정죄의 일반적 상태의 모든 자를 있게 하거나 믿음과 회심을 위해 필요한 은혜의 교제를 간과하기로 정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여러분, 여기서 어떤 것을 여러분 찾을 수 있겠어요? 보시면 모든 자라고 하는 이 부분을 여러분께서 보시면 모든 자를 타락에 내버려 두지 않았다라고 그럽니다. 예, 상당히 우리가 흔히들 들을 수 있는 그러한 억지 주장인데요. 자, 하지만 다음과 같이 성경은 확언하게 선포한다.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고자 하고자 하시는 자를 강팍하게 하신다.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자, 여기 보면은 여기에 긍휼하게 하는 자를 또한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저희에게는, 이런 표현들이 나오잖아요. 앞서는 이들은 뭐라고 했냐면 everyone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이 슬기롭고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 예, 숨기시고 어린 이들에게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그러면 여러분 금세 아마 찾을 수 있겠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르미니우스파는 믿을 자와 믿음에 이르는 순종으로 견인할 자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선택. 여러분 기억나시죠? 구원에 이르기 전에 이것은 자유의지로 하는 거잖아요. 자유의지로. 그리고 또 이건 두 번째고요. 첫 번째 어떤 선택이 있죠? 예, 믿음에 이르는 선택이 있어요. 이것은 무엇으로 하는 걸까요? 예, 이성, 즉 본성의 빛이다 라고 하는 것. 그리고 또 하나는 한동안이냐, 그리고 끝까지냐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1번은 어디에? 그렇죠. 2번은요, 예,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자, 구원에 이르게 하는 선택에 대한 하나님의 의지가 그분의 영원한 작정의 모든 것이고, 이 외에는 어떤 작정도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다고 주장을 첫 번째로 이들이 했어요. 이 의지는 누구를 타락에 머물게 하지 않거나 은혜의 교제를 갖게 하려고 믿음과 회심을 베푼다는 것이다. 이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영원에서 선택하는 하나님의 의지와 아무런 연관이 없다. 하나님은 하시고자 하시는 자, 긍휼을 베풀고자 강포하게 한다. 유기란 그들에게는 없다. 예, 그래서 아르미니우스 파들은 유기라고 하는 단어를 아주 싫어합니다. 증오스러운 단어를 피하고자 한다. 제가 이제 목회 개척교회를 처음 하면서 이제 저주라고 하는 단어를 한번 써봤어요. 축복기도 하면서. 예, 금세 반응이 나오더구만요. 예, 목사들에 관하여. 저는 지금도 설교하면서 아주 공공연하게 저주입니다. 저들을 내가 잘못을 했으면 하나님 저주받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해라.
당당하게 해라. 뭘 하나님이 지금 당장 저주를 안 내리니까 그렇게 한번 뭐 호언장담할까? 예, 그래도 관계없습니다. 여러분 하십시오. 그렇다면 그 일을 해라. 나중에 잘못되었을 경우에 책임과 대가를 제가 톡톡하게 받겠습니다. 그것은 교훈이기도 하고 응보적인 것은 아니지만, 네, 하나님이 저를 바로 잡기 위해서 내가 무지해서 하고 싶은데 또 하기 싫은데 그건 하고 싶어요. 이제 이런 데서 나타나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저주받을 각오를 해라. 아니면은 대가를 지불할 각오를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자. 이렇게 말하는데요. 왜 이것이 그렇게 정서로 다를까요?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해요. 초대교회 때부터 현재 아니 주님 오실 때까지 영지주의가 가진 매력적 제안이다. 유기는 없다라는 영지주의가 이건 나스틱시즘이잖아요. 혼합주의죠. 혼합주의들은 원하는 게 뭘까요? 예, 평정이에요, 여러분. 평정을 원합니다. 아탁시아. 예, 나에게 부담되는 거 내가 듣기 싫어합니다. 이거는 영지주의입니다. 또 이것이 이제 성경시대로 거슬러 가면은 헬레니즘입니다. 헬레니즘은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 그러잖아요. 하나는 스토아 학파고요. 하나는 에피쿠로스 학파입니다. 이 둘 다 물론 이제 스토아 학파는 우리가 그 금욕주의라 그러고 에피쿠로스는 그 쾌락주의라고 그래요. 근데 실제는 같은 거예요, 여러분. 평정을 원하는데 간섭받기 싫다는 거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겠다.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은 나에게 하지 마라. 같은 말이거든요. 자기중심적인 거. 이것이 여러분 매우 매력적입니다. 여러분. 혼합적인 것이니까요. 모든 사람의 입맛과 선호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혼합적인 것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혼합적인 것이 모든 자에게 기쁨을 주려면 유기라는 단어 이거 쓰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러운 거 아닐까요? 자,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구약의 하나님은 포악한 하나님, 신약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한다.
이것은 이제 마르키온들의 영지주의자 대표자 가운데서 마르키온이라고 있거든요. 마르키온파가 이걸 주장을 합니다. 이 신약의 하나님 그리고 구약의 하나님, 이런 성향이 있는 자가 바로 마틴 루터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주로 어느 쪽으로 치우치냐면은 신비주의로 치우칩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중지식을 간과하고 있다. 하나님은 창조자 하나님이시면서 구속자다. 구속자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가 뭘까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바로 복수자라는 겁니다. 어벤져입니다. Avenger. 여러분, 하나님은 Redeemer이면서 복수자이십니다. 이걸 우리가 간과하면 안 되죠. 여기에 그리스도교의 대중화라고 하는 핑계를 대어 세속화시키는 사탄의 음모가 숨어져 있다. 그리스도교는 세상을 위하는 면이 없지 않지만 세상만을 위하지 않다. 인간의 주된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일부를 영혼에서 선택한다. 우리 14항에서 말했죠. 3은 3장과 3장 3항 7항은 우리가 작정에 관한 거잖아요. 다 작정이거든요. 네. 그 다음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은 선택뿐만 아니라 견인, 만사, 유기 또 기도까지도 포함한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영예나 존경을 취하지 않는다. 우리가 3장을 보면 잘 나타납니다. 여기에 3장을 보면은 하나님 스스로가 영예롭고 영광이신 분이십니다. 그분의 영광을 위한다고 해서 그분에게서 자신의 부족한, 피조물에게서 자신의 부족한 영광을 채우려고 욕심을 부린다고 상상하지 마라. 자신의 영광을 어떤 피조물로부터 취하거나 필요하지 않는다. 명시할 뿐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한 것도 우리가 선택하셨다 그랬잖아요. 그것이 하나가 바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영광에 이르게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순종입니다.
예. 이러한 것을 모르고 우리가 하나님을 영광을 돌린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영광을 기인해야 되죠. ascribe라 그러잖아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영어로 보면은 glorify거든요. 그렇다면 영화롭게 한다라는 말이 훨씬 더 있는 말 그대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의지는 선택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 은혜 언약으로 판단된다. 하나님의 의지, 뜻이단 말이죠. 하나님은 선택된 자가 그분의 의지에 일치하기를 바라게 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순종이죠. 그분의 의지는 아버지 사랑으로 잘 명시하는데 머리카락 하나라도 잃지 않게 한다. 누구의 머리카락일까요? <laughs> 물론 좀 가시적인 이야기지만 선택자들을 보호하신다라는 아버지의 사랑을 잘 말하고 있죠. 부성애, 그죠? 부성애. 그럼 부성애라고 하면은 하나님의 속성 중 무엇이죠? 예, 선하심. 예, 영어로는 goodness라고 그러는데, 예. 머리카락 하나라도, 예, 그분의 의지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그 중에 도덕법이 있어 이것에 따라 살면 인간의 본성, 심정과 삶에 있는 죄의 오염을 깨닫는다. 도덕법. 인간의 의지가 그분의 의지에 따라 살려면 반드시 그분의 영이, 그리스도의 영이 전자를, 이거 말하죠, 굴복시키고 순종하게 해야 한다. 본성적으로 인간은 그분의 의지를 알고 수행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원하지도 않는다. 하나님의 의지를 우리에게 계시하는 것은 선지자의 직무다. 하나님의 의지는 만사만물 인류를 위한 작정의 근거다. 참, 예, 아주 중요한 문구가 등장했습니다. 예, 그분의 의지, 뜻을 약간의 노력이나 선행과 같은 것을 통해 알아차린다는 것은 거짓말이나 감언이설에 현혹되지 말아야 한다. 제가 어제도 잠깐, 아니, <laughs> 어제가 아니고 지난 시간에도 잠깐 말씀을 드린 것인데, 예. 하나님께서, 이거는 제가 판서에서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에덴 동산에 인간을 창조하시고, 인간 창조죠. 창조하시고 두 가지 법을 주셨습니다. 두 가지 법. 하나는 심정에 새긴 순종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나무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도덕법이라고 그럽니다. 이것은 마치 사인과 같습니다. 저는 표징이라고 번역하는데요. 이것은 signed라고 그럽니다. 이건 표징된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것은 가시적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불가시적입니다. 다시 말해서 의미를 찾는 거죠. 이거는 상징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성례에서도 잘 나타나죠. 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을 여러분께서 아마 감지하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도덕법이라고 하는 말이 여러분, 도덕법의 요약이 뭐죠? 예, 십계명입니다. 네. 이것을 자칫하면 가시적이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표징이다 보니 이것을 지키는 의도가 뭐죠? 의미가 뭐죠? 순종입니다, 여러분. 순종하는 것을 주님은 이 도덕법을 통하여 순종을 배우게 하십니다. 결국은 인간은 이 나무가 무슨 나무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인간은 본래 선과 악을 분별하게끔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순종하도록만 창조되었습니다. 결국 이것이 되어졌기에 이제 자유의지를 가지고, 여기서 말하는 것은 자유잖아요. 자유거든요. 네가 선택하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추방시켜버리고 맙니다. 왜요? 생명나무를 먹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손쉬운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무화과나무 잎으로 자신들을 가렸잖아요. 이제 선과 악을 알게 했으니까 선과 악을 알게 되는 것은 고사하고 나쁜 것만, 악만 알게 되어지게 됐거든요. 그래서 손쉬운 방법으로 그들은 무화과나무로 잎으로 자신을 가렸기 때문에 추방시키시는 이유 가운데가 바로 그런 거죠. 손쉽게. 예. 그래서 주님은 양털로 그들을 가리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원시복음의 암시적으로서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죠. 그래서 죄 사함이라는 것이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니다. 이런 감은 있을 아주 약간의 노력과 선행 이렇게 해서 은혜를 받겠다면 이러한 얄팍하고 얕고 무른 slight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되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알릴 때만 알리는 것만 알 뿐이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원하고 불변한 뜻을 인간이 알고 싶을 때 알고자 하는 것을 안다는 것은 비논리적이고 비성경적이다. 이에 대한 참된 신자의 자세는 하나님의 일반적 의지적 뜻을 순종하는 것이고 성령 하나님의 인도를 신뢰하고 부성애 그리고 그분의 섭리를 이게 하나의 지금 이 말하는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도덕법을 주셨거든요. 이 도덕법 무시하고 말이죠. 일반적 지식인데, 의지인데, 이건 무시하고 뭐 신비로운 거 받겠다, 받겠다. 그는 혼합적이고 영지주의고 신비주의고. 그 가문이설에 여러분 절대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수고하고 애써서 답을 찾아가는 것을 우리에게 익숙해 있어야 됩니다. 아르미니우스파는 아담의 불순종으로 임한 타락이 그의 후손 또는 우리와 무관하다고 주장. 왜? 앞서도 첫 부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anyone이라고 하잖아요. 정말 비성경적이다. 진리에 반하는 견해이다. 우리가 우리의 고백과 너무나 다르다. 행위 언약은 아담과 더불어 우리가 맺은 것으로 그와 더불어 우리가 타락한 것이다. 왜냐고요? 아담은 우리의 머리잖아요.
머리고 그리고 공인입니다. 그래서 유전적으로 우리가 됩니다. 이게 지금 계속해서 나오는데 공인입니다. 여러분 대교리 22분인데요. 그와 더불어 우리도 순종의 조건을 가졌습니다. 선택된 자가 아담 안에서 아담의 그래, 죄는 아담으로 말미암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 불순종으로 인하여 원죄가 인간에게 미쳤다. 우리는 이처럼 둘째 아담이신 그리스도와 함께 은혜의 언약을 맺었다. 은혜의 언약을 맺었다. 행위의 언약, 은혜의 언약. 정말 할 말이 많은데 여러분 뭐 여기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르미니우스파는 은혜 언약, 새 언약을 인간과 확립할 수 있는 순전한 권한을 세우고 자유의지에 의존하는 순종으로 보고 불완전하더라도 은혜로 영생의 보상을 얻는 것으로 본다. 불완전한 순종이라도 이렇게 말하죠. 타락까지 부인한다. 이제 결국은 유기란 간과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다. 유기된 자는 하나님의 무관심 대상이다. <laughs> 좀 상당히 선언적인데요. 진리죠. 영원하. 근데 이제 이것을 주장하다 보면은 그러면 나는 선택됐으니까 뭐 이렇게 한다면 그건 매우 조심을 해야 되는 상황이죠. 영원하고 불변한 선한 기쁨에서 제외돼 자발적으로 빠진 비참함에 버려진 자이다. 더 자발적이라고 하는 말. 더욱이 믿음과 회심의 은혜를 받지 못하는 자이다. 선택된 자에게만 믿음을 주시고 중생케 하시잖아요. 또 정의로운 심판의 대상이다. 정의로운 심판의 대상이다. 벨지카 16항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불신앙으로 범한 모든 죄에 대한 벌을 받는 자인데 이게 정의잖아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장과 복수자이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은 복수자다, 구속자 같은 말이거든요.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것은 유기된 자가 자발적으로 죄를 범한, 다른 말로 말하면 자유의지잖아요. Liberty of will. 그래서 의지의 자유를 가지고 한 거예요. 그래서 자발적이라고 하는 거죠. 그것에 대한 벌을 받는 것이다. 당연히 책임이 있어야죠. Responsible 해야죠. 이 무시무시한 심판은 아래의 말씀을 더 올린다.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펴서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 내가 비웃으리라. 얼마나 무시무시한 내용인지 모릅니다. 위에 무서운 심판이 두려워 피하고자 한 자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아르미니우스파를 채택하고 싶을 것이다. 자신이 자발적으로 불순종하고 있지만 열심히 순종하면 지성이면 감천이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 불교에서 가르치는 것을 불도들이 신봉하는 것처럼, 아니 교회 가는 것을 마치 불도가 절에 가는 것처럼, 또 불도의 신앙심이 마치 기독교 성도의 신앙인 양, 그뿐만이 아니고 기도도 염불처럼 해요. 잘 되게만 해달라고 해요. 다른 말로는 기복신앙이라고 하고 번영신앙이라고 그러는데, 번영, prosperity, 정말 아니 뭐 이거 자체는 좋죠. 잘 되는 거 prosperity 좋은 말인데 이것만을 위하고 사는 거죠. 그래도 열심히 하면 순종된 선택된 것이라고 거짓 교리라도 붙들고 싶을 것이다. 그 병이 있는 사람들이 부르는 게 값이잖아요. 의사가 원하는 대로. 거짓 교리를 퍼뜨리는 고 가르치는 자는 더 큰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 피의 피값을 찾는다 그랬잖아요. 에스겔 선지자의 말씀에 의하면 정말 선택된 자로서 이런 심판이 두렵다면 힘들거나 괴롭다고 핑계대지 말고 이거 하면 되잖아요. 또 정기적인 수단을 하면 되잖아요. 마귀에게 추천한 욥처럼 하나님의 자녀답게, 신자답게, 선택된 자답게 어느 환경 어디에서나 언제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면 이루면 되는 거예요. 이건 하기 싫죠. 손쉽게 생명의 나무 먹고 다시 에덴 동산에서 그걸 먹고 다시 회복하면 안 되느냐? 안 됩니다.
참 매정한 건데. 자, 우리가 다음 시간에 여러분 다시 뵙기를 바라고요. 그러면 아마 5, 6, 9를 통해서 우리가 마지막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아니 하이델베르크를 바라본다는 게 아니라 돌드레히트의 1장의 마지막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 행복하십시오.